한 두름, 한 두름인데 절반 정도만 따서, 아, 굉장히 실하게 생겼죠. 크고. 요새 요 겨울철에 별미예요. 이게. 얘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빼면 돼. 그러면 이렇게 다 빠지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절반 정도 여기를 머리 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양미리 이거는 속에 내장까지 굳이 깨끗하게 안 꺼내고 요 쓸개 있는 쪽에 요 이렇게만 좀 꺼내 놓고 그냥 졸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절반만 이렇게 딱 잘라서 음, 이렇게 꽁지 잘라내고, 요새 겨울철에 이거 해놓고 먹으면 맛있어요. 무 넣고 어, 김장무 보관해 놨는 거 겨울 잘라서 같이 졸여 놓으면 밑반찬 <laughs> 밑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. 우리 신랑이 좋아하는 거, 성급한 농부가 최고 좋아하는 거예요. 이거 장작불 저 뭐고 모닥불 모닥불 피워가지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구워서 술안주 하면은 최고 좋다 하시는데, 이렇게 해서 한번 씻어줄게요. 한 두름 사가지고 조금 조금씩 두 번 정도 해 드시면 어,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게 한 두름이 몇 마리고 스무 마리, 원래 저거 코다리 같은 거는 스무 마리씩 이래 됐는데 전에는, 요새는 뭐 그것도 개수도 마리수가 자꾸 변경되니까 바뀌어가지고 요새는 사도 여덟 마리밖에 안 되더라고요. 요거는 한 스무 마, 스무 마리, 스무 마리는 될 것 같아요. 이렇게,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제 요거를 이쪽으로 갖다 놓고요.
이 물은 보자, 전기를 해서 무를, 무, 무를 미리 잘라서 여기다 살짝 좀 데치고 난 뒤에 아, 양미리를 졸일 거예요. 그러면 좀 빨리 할 수 있거든요. 무를 제가 씻어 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무를 조금 도톰하게, 아, 불 좀 켜놓고, 음, 조금 이렇게, 이렇게 좀 도톰하게, 이렇게. 너무 얇아도 이 졸이는 과정에서 이게 으스러지고 무가 안 보이더라고요. 어디로 도망갔는지. 이렇게 좀 도톰하게 해서, 그래서 졸여 놓으면 이 정도만 해야 되겠다. 너무 많이 넣어도 안 좋으니까. 그러면 아예 써는 김에 대파도 조금 썰어 놓을게요. 이 뽑아가 작년에, 작년이다 벌써. <laughs> 해가 바뀌어서. <laughs> 겨울, 늦겨울? <laughs> 겨울 왔, 겨울 다가올 때쯤 이제 얼기 전에, 대파가 얼기 전에 미리 뽑아서 냉장고에 보관해 놓은, 어, 대파예요, 요거는. 음, 무를 여기 이렇게 놓고 한 좀 끓여줄게요. 끓여서 익혀줄게요. 간장. 이거는 외간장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, 여섯 개. 그리고 요거는 뭐냐? 이거는 복숭아청입니다. 이거는 이십일 년도에 담궈놓은 복숭아청인데요. 하나, 굉장히 좀 걸쭉해졌어요. 이렇게 안 걸쭉했는데 이렇게 걸쭉해졌네요. 두 개, 두 개 정도 넣고, 그리고 여기 소주를 한 스푼만 넣을게요. 이따가 양미리한테 좀 직접, 직접 술을 좀 먹이고 넣고, 마늘. 마늘 미리 까서 냉동실에 이제 빻아서 보관했던 마늘이에요. 의성 마늘이고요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넣고, 그리고 고춧가루 작년에 이거 가뭄이 들어서 고춧가루 백 포기 심어가지고 일곱, 일곱 근 정도 땄어요. 이 정도 넣고 이렇게 해서 섞어, 섞어, 섞어. 이렇게 넣고 저 무가 좀 익으면 음, 꺼내고 양미리를 넣고 좀 바글바글 끓여가지고 양념을 위에다 히리릭 뿌리면 됩니다. 조금만 기다려 볼게요. 조금 익어줘야 돼요. 조금 살짝 물러줘야 되는데 조금만, 조금만 더 끓여. 물을 좀 꺼낼게요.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걸 그대로 넣고요. 그리고 양미리, 양미리를 넣어주겠습니다. 양미리도 이렇게 해서 그냥 졸이면 되지만 카놀라유를 조금만 부을게요. 그래서 다를 듯이 살짝 살짝만. 이게 진짜 양미리는 어, 잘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다 부서져 버려요. 그래서 살짝만 꼽듯이 이렇게 살짝만 해주고 여기 위에다가 이게 또 금방 익어요. 야들은 어리 어, 좀 얇고 조금해서 어, 그렇게 막 두께가 막 어, 두꺼운 게 아니라서. 그래서 음, 뒤꿈치 파를 좀 넣고 양념을 위에다가 좀 넣고 밑에는 이렇게 해서 좀 얘를 물을 조금 그래서 살짝 뿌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졸이면 맛있는 양미리 조림이 됩니다.